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일동제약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 녀석은 저점 12,000원과 13,000원 가격을 만든 이후에 빠르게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 녀석은 제가 15,000원 가격이 돌파되는 시점부터는 충분히 매매가 가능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자리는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고점의 매물들을 소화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2만원 가격까지의 매물 소화가 끝난 이후 가격 조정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온다라면 이 2만원 가격이 돌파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데요. 왜 지금 일동제약이 상승하고 있고 앞으로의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일동제약이 강한 상승세를 만드는 이유는 코로나 환자 수가 급증을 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은 드렸지만 치료제, 진단키트, 백신 관련들 위주로 시장의 순환 수급이 꾸준하게 돌고 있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나 추세가 전환됐을 때는 무조건 잡아도 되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확진자 급증에 따라서 코로나 치료제 품귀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국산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서 국내 허가에 도전 중인 일동제약이 먹는 치료제 조코바정이 다시 한번 각광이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관점부터 어떤 매매 시나리오를 가지고 전략을 짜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본격적으로 일동제약 한번 보자면 이 녀석의 저점 라인은 15,000원과 만원 가격 사이에서 계속해서 받아주는 물량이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한 차례 앞전에 강한 상승을 만든 이후에 기간 조정을 끝내고 이제 저점에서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조정보다 상승 관점이 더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최근 외인들의 자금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의 누군가의 물량들이 확실하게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한마디로 지금 자리는 이런 고점의 영역이 아니라 저점 구간에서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 매수 공략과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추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인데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 저점에서부터의 매물대 라인이 2,500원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만큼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2,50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17,500원 가격이 다시 한번 돌파되고 안착한다라면 종가상 이후부터 다시 한번 상승 관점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앞전에 매물 테스트가 한 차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22,500원, 25,000원, 27,500원, 30,000원 가격의 앞전 매물대 라인 저점 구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17,500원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면 한 번 더 추가 조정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다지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탈되는 관점에서는 앞전 저점에 세력들의 받아주는 물량과 자금을 들어왔던 구간, 즉 세력들의 가격 방어가 나올 수 있는 자리로 이 15,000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의 저점을 높여주면서 올라가는 이 15,000원 구간의 손절가를 잡고 눌림목 타점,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를 가장 중요하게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자리에서는 급등 패턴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는 17,000원 가격 이탈만 없다면 이 추세 하단 구간을 타고 올라가는 단기 타점의 흐름과 내려왔을 때의 가격 방어 15,000원짜리 두 구간으로 나눠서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일동제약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